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뭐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엊그제가 월요일이었죠. 그죠? 벌써 목요일입니다. 내일이면 금요일입니다. 그죠? 시간은 이렇게 빨리 가는데 여러분들께서, 그죠? 수익 구조가 빨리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아, 조급한 마음 충분히 이해를 하거든요. 지금 시장의 모습이 어떠냐면은 이제 대형주들도 어느덧 어떤 모습을 갖췄냐면은, 에, 이제 올자리까지 왔죠. 그죠? 음. 이 주가가 대형주들이 이 주가의 어떤 추세선을 살리고 나면은, 어, 그 다음 단계는 어떤 종목들이 화려하게 시장을 수놓느냐면은, 어, 개별 종목들이죠. 그죠? 중소형 종목들. 지금까지 이제 그 개인들이 중소형 종목들이 나오지 않고 거의 고가권에 있는 종목들이 움직이니까 아, 조금 소외감도 많이 느끼시고, 그죠? 언제 시장이 가느냐, 그죠? 보통 이제 지금 시장이 잘 가고 있고 방송을 통해서는 지수가 얼마를 갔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도 정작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안 가니까, 그죠? 상당히 소외감을 많이 느끼시는데 이제 그 시간이 다 와간다라는 거죠. 오늘도 보면은 이 고가의 종목들이 상당히 이제 조금, 어, 지체되는 모습이었고 조금 그죠? 체력이 딸리는 그런 어떤 형태였고, 이 저가의 종목들이 움직임이 상당히 조금씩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 아, 지금 그 정부에서 제이의 벤처, 그죠? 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의 어떤 그런 벤처의 붐이 불었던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그 정부의 어떤, 어, 어, 뭡니까? 그 내정자들이 자리를 아직 잡지 않고 있죠. 그죠? 어, 뭐 새롭게 뭐 신설된, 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자리가 아직 공석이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이제 자리에 찰 겁니다. 그죠? 어, 되면은 좀 더 정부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이 주식시장을 살리고자 하는 이런 어떤 의지들이 강하게 표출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와 현대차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가 준비됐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오늘 십육 강에서는 이 삼성전자, 그죠? 여기도 뭐 삼성전자 차트고 이것도 지금 삼성전자 차트인데, 이건 뭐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제가 삼성전자를 뭐 앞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이 백만 원이 깨지는 이런 깨지려고 하는 이런 라인에서, 그죠? 어, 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를 사야 됩니다. 그죠? 예. 왜 사야 되느냐? 예. 앞으로 이백만 원이 가니까 사야 됩니다. 그죠? 이 당시에 그 삼성전자의 어떤 그 흐름은, 환경은 상당히 악조건이었죠. 그죠? 그 악조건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만 원을, 어, 백만 원이 깨지면 thank you지만 백만 원이 깨지질 않았습니다. 그죠? 이때 사시면은 이백만 원 갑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흥치뽕 이랬습니다. 그죠? 예. 근데 지금 어느덧 이백칠십만 원이 와 있습니다. 제가 이백삼십만 원 그 이후부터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overshooting이라고 했어요. 오버. 그죠? 이 지금 제가, 어, 이 목표가를 이백만 원 제시를 해드렸는데 사실 그때 이백만 원 제시할 때 그, 어, 삼성전자의 고점이 백오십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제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무모하고, 그죠? 차트도 볼 줄 모르고, 그죠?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그죠? 기업 분석도 할 줄 모르고, 그죠? 제가 이 이백만 원이 넘었으면서 이백삼십만 원이 왔을 때 이거는 overshooting이니까, 그죠? 그 이후에는 어, 감사합니다 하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구조를 챙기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삼성전자를 여러분들께서 이익 실현을 하시고, 자, 뭐를 사라고 했죠? 이 라인에서 현대차를 사라고 했죠. 그죠? 여기에서 삼성전자를 팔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이는 고점 라인이었습니다. 이거는 전부 다 overshooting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감사한 거죠. Thank you죠. 그죠? 이런 어떤 이, 이 자리에서 삼성전자를 매도하시고 현대차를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현대차가 중국의 우리의 사드로 인한, 그죠? 지금 요즘 또 화장품 관련 종목들하고 뭐, 그죠? 유아용품, 이 중국 관련한 종목들이 살아나는 거는 이 중국이라는 나라는 애들이 보면은 좀 뒷심이 없어요. 그죠? 그 순간에는 그냥 뭐 난리를 치고 죽일 듯이 하다가 뭐 그냥 스물스물, 그죠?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뭐 사드가 어디로 갔는지 또 중국 여행객들이 몰려오고, 그죠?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데 이 가장 이 현대차가 힘든 여기에서 매수 사인을 했는데 오늘 뭐가 됐느냐면은 현대차가 주도주가 됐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제 향후에 시장을 주도하고 주도주로 나설 수 있는, 어, 종목은 삼성전자가 아니고 현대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들이 증거가 없느냐? 증거가 다 있지요. 지금 이런 유튜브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낯두껍게 이래 뭐 여러분들 앞에서 뻥을 친다면 저는 벌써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저 어디 가서 허위사실 유포로 해가지고 저기 어디 가서 콩밥 먹어야 됩니다. 그죠? 한치의 거짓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얼마를 갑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런 자리에서 이 뒷거리, 그죠? 여러분들은 주가가 이렇게 빠져내려가는데 앞으로 향후에 현대차가 주도주가 될 거니까 현대차를 매수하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과연 몇 분이나 매수를 할까요? 이 우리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어, 오점이 뭐냐면은 눈에 보이는 것밖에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것. 주식은 눈에 보이는 것은 누구나 다 안다라는 거죠. 예, 눈에 보이는 거, 차트, 재료. 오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영업이익이 삼조 칠천억 사상 최대. 그 주가는 왜 빠집니까? 그죠? 주식이라는 거는 미래 가치를 보는 것이고 그 이면에 주가가 가지고 있는 그 앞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미 눈에 보이는 그 현상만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백칠십만 원이어도 불나방처럼 달라들고, 신라젠이 지금 육만 원이어도 불나방처럼 달라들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팔만 원이어도 불나방처럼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라는 겁니다. 한계. 예. 어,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항상 인간은 메시아를 기다리거든요. 자기들을 구해줄 메시아를. 그죠? 특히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항상 기다렸죠. 그 메시아가 나타났습니다. 나타나도 눈에 볼 줄을 모르죠. 주식시장에서도 메시아가 지금 나타나 있잖아요. 지금 제가 얼마 전에도 앞강의에서 이런 종목들 이와 같은 패턴으로 많이 움직였다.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이 지금 삼성전자의 흐름과 에스케이하이닉스 흐름, 현대차의 흐름, 앞으로 주도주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미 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여러분들은 제가 주식시장의 메시아라는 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와 현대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향후에 오늘 시장을 보시면은 오늘 시장은 어땠느냐면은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다. 뭘 준비를 하려고 하느냐. 지금 이제 시장을 움직였던 종목들이 전부 다, 다 어떻게 됐습니까? 한 단계 레벨업이 된 상태에서 지금 전부 다 종목들이 지체하고 있거든요. 지체하고 있다라는 거는 몸이 무거워진다라는 거는 탄력적으로 움직이기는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조정을 보거나, 그죠? 앞으로 갈지 안 갈지의 어떤 흐름들을 지지라인이나 박스권 전략을 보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많이 상승한 종목들은 어느 정도의 지지라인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일단 그런 종목들은 돈이 많은 사람은, 그죠? 뭐 가지고 계셔도 상관이 없지만 자금을 자꾸 운용하셔야 되는 부분은 굳이 거기에다가 가지 않는 데다가 묻어둘 필요는 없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주식이라는 거는 매매지. 그죠? 물론 주식을 아주 근사하게 투자의 개념으로 보면은 제가 하는 이런 얘기들이 틀릴 수가 있지만은 한정된 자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빨리 순환시키고 매매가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면 내가 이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하지 않고 매매를 한다고 해서, 그죠? 이 주식시장에 큰 뭐 오류를 범하느냐? 그게 아니지요. 이 주식시장에 이 데이트레이딩이 언제 만들어졌냐면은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어느 날, 그죠? 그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객장에 가셔서 주식을 담당 영업 직원에게 내가 매수하고 싶은 거를 써서 적어내면은 그 담당 직원이, 그죠? 아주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지금부터 거의 뭐 한 이십 년 전이니까 수기로, 그죠? 적어서 내면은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매도를 해주고, 그때는 지금처럼 금방 사서 지금 뭐 스캘핑이다 단타다 이런 얘기들이 많지만은 그 당시에는 내가 매수를 하면은 삼 일은 팔지도 못했어요. 오늘 샀다. 그럼 삼 일 동안 팔 수가 없어. 그런 원칙이 있었다고. 그랬지만 아이엠에프가 오면서 정부에서 규제를 풀어주면서 이런 여러분들 마술 같은 이런 프로그램을 증권사 교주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제도라는 거는 뭐냐면은 활용을 하라는 겁니다. 활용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겁니다. 거래사, 거래세가 많이 나오면서 증권사도 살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증권사는 증권사 나름대로 또 세금을 많이 내면서 정부가 살고, 이런 고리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다, 스캘핑이다, 뭐다 이런 거를 부정적으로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제도라는 것은 제도를 만들 때는 왜 만들겠습니까? 활용하라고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거래세가 비싸다. 구더기 무서워가지고 장 담그지 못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많이 벌면 되지요. 여러분들 매매를 잦은 매매를 하면 거래세가 많이 나오고 이런, 그것도 전부 다 하나의 뭐냐면 자기 나름대로의 핑계라는 겁니다. 많이 벌면, 그죠? 저 보통 보면은 가정에 이제 그 가장이, 그죠? 어, 뭘 합니까? 돈을 벌어와서 가족들에게 이제 쓰게끔 할 때 집에서 아내분이 정말 이 타이트하게 예, 그 뭡니까? 이 그 가계부를 쓰면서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요즘 물가도 워낙 비싸고 하기 때문에 모자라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랬을 때 보면은 어떤 가장은, 그죠? 어, 아내에게 더 전략을 해라, 이렇게 강조하는, 어, 가장이 있습니다. 물론, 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죠? 벌이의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겠지만은 저는 역으로 많이 벌어다 주면은, 그죠? 더 잘 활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한계가 있는 부분을 한계를 가지고 쓰기에는 오히려 그 아내분을 칭찬해 줘야 됩니다. 많이 벌어다 주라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런 거 무서워하지 말고, 거래세를 무서워하지 말고 실력을 키워서 시장에서 많이 벌면 됩니다. 시장에는 내일도 눈을 뜨면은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이 삼성전자와 현대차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뭐 소소한 얘기를 해드렸는데, 뭐 얼마나 여러분들이 에, 제 얘기가 어, 마음에 와닿을지는 뭐 그거는 미지수고, 저는 항상, 그죠? 여러분들이 대박을 꿈꿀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어, 서포트를 해드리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얘기를 잘 귀 기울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제이의 벤처붐이 불 때, 그죠? 중소형주들이 날아갈 때 대박은 반드시 여, 여러분 옆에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면서요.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